아저씨 킴스그릴 된장 소스를 발라가지고 우리나라 맥적 비슷하게. 자, 염잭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된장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된장, 마늘, 설탕을 맛술은 4숟가락을 넣, 청주, 청하나 청주도, 간장도, 물엿도, 참기름도 2숟가락 정도 넣어줍니다. 자, 이거는 제 영상에 나와 있는 미소된장, 제가 만든 된장인데요. 미소된장을 쓰셔도 되고 그냥 일반 하얀색 계량 된장을 쓰시면 됩니다. 자, 이러고 잘 섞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깨 있으시면은 깨는 많이 들어가도 맛있습니다. 자, 이게 된장 소스인지 깨 소스인지는 모르겠지만 깨가 들어가니까 훨씬 더 맛있어지는 것 같아요. 양쪽에다 숯을 놨습니다. 가운데다 고기를 놓을 거고요. 뜨거운 물을 좀 담아놨습니다. 온도는 한 150도 정도, 예상 시간은 1시간 반에서 한 2시간 정도 예상하는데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면을 꼼꼼히 발라줬습니다. 이상 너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자, 이렇게 가지고 들어와 봤습니다. 아, 보이시기에는 어떠나요? 굉장히 잘 익은 것 같고 익기도 잘 익었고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오, 썰리는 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자, 하나를 볼게요. 부들부들하니 육즙도 잘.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삼겹살입니다. 부들부들하니 조금 짭니다. 끝에는. 밥하고 먹기는 환상인 것 같아요. 오늘은.